자, 케이블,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케이블. 자, 유니폼을 입은 상태의 케이블을 먼저 보여드리면, 자, 상세 정보를 보면 에너지 공격력 이만 사십육, 공속 백삼십, 치명타율 사십팔, 치명타 피해율 백오십일 점 사이, 방어무시 사십구, 쿨타임 오십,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유니폼을 벗기면, 예, 아주 노골적으로 벗기면 에너지 공격력 만 팔천육십이, 공격 속도 백삼십 퍼센트, 치명타율 사십팔 점 육사, 치명타 피해율 백오십일 점 사이, 방어무시 사십구, 쿨타임 오십. 뭐 그냥 공격력과 방어력이 이제 올라가고 내려가고 차이입니다. 유니폼을 입히면, 어, 유니폼 이 효과가, 옵션이 공격력과 방어력이 십오 퍼센트 상승하기 때문에 유니폼을 입으면 공격력과 방어력이, 어, 십오 퍼센트씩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내려가면 이제 유니폼을 벗으니까 공격력과 방어력이, 어, 떨어진 거고요. 유니폼 효과로는 유니폼을 입게 되면은, 어, 공격 시 다단히트 피해, 다단히트 피해가 십 퍼센트 상승하죠. 플라즈마 샤워 스킬 사용 시, 플라즈마 사용, 플라즈마 스킬이 뭐냐면 프라, 플라스마, 플라스마 샤워 스킬이네요. 플라스마 샤워 스킬이 아마 오 번 스킬일 거예요. 여기 있네요. 오 번 스킬. 오 번 스킬 쓸 때 다단히트 피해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의 차이거든요. 근데 다단히트 피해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이제 그 거리나, 어, 어떤 이런 거대보스 레이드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유니폼을 입는 게 더 이득입니다. 더 데미지도 잘 들어가고, 음, 공, 공격력과 방어력도 올려주고, 그래서 유니폼을 입는 게 더 좋지만, 자, 안 입는 상태에서, 안 입은 상태에서도, 어, 클리어는 가능하다는 거를, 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허니새 아빠입니다. <clears throat> 아, 목소리가 안 나오네요. 지금 새벽 세 시네요. <clears throat> 어, 늦은 시간이라, 아, 목소리가 좀 맛이 갔습니다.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 <clears throat> 자, 거대보스 레이드 케이블로 도전을 할 겁니다. 케이블로 도전을 하지만, 아, 유니폼을 벗었습니다. 원래 제가 벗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예, 유니폼을 입고 있었는데, 예, 유니폼을 제가 벗겼어요. 유니폼을 입지 않은 케이블로 거대보스 레이드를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어, 리더는 스타로드, 그리고 필 콜슨의 팀 효과를 받아서, 자, 케이블로 도전을 합니다. 자, 케이블은, 어, 가드브레이크 면역에 이백 퍼센트 대갑 특수장비를 쓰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올릴 때는 어, 영웅 상세 정보, 상세적으로 이제 상황을 어, 영상을 첨부를 해서 앞에 먼저 설명을 드리고 플레이하는 영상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거대보스 레이드는 어, 혼자서만 하기는 좀 힘들어요. 물론 어, 뭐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혼자서도 충분히 하지만 어, 저 같은 어, 컨트롤도 안 되고 예, 제대로 못하는 사람은 혼자서 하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어, 이렇게 같이 하는 분들이 어, 쪼까, 쪼까 좀 도움이 돼줘야 그래도 버티기라도 좀 잘 하면서 어, 협력 스킬을 좀 잘 써줘야 이게 쉽단 말이죠. 자, 바로 하겠습니다. 어? 어, 샤론 바꿨네요. 저는 샤롯으로 안 하고, 샤론을 안 하고 에이션트 원으로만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처음에 장판 깔려 있길래. 아, 우리 편 잘한다. 야, 우리 샤론 장난 아닌데? 아니야. 야, 그래도 다행히 일 등 하고 있네요. 결제는 없다. 아이디가 참 재밌네. 결제는 없다. 무과금이라는 뜻이겠죠. 결제는 없다. 아, 역전당했어. 저 샤론한테 지금 역전당했어.
아, 일 등 하고 싶은데, 오, 야, 야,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창이 안 보이냐. 아, 이 등 했네, 젠장. 자, 샤론한테는 못 이겼네요, 제가. 역시 허접해서. 자, 이렇게 케이블, 유니폼을 입지 않은 케이블로 거대보스 레이드 도전해봤습니다.